잠깐 묵상입니다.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열왕기상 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 숫자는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의 번영이 어느 수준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솔로몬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측면에서도 가장 찬란했던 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스라엘의 몰락의 역사를 알기 때문일까요? 이 찬란함 속에서 묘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정점, 정상은 특별한 자리입니다. 아무나 올라설 수 없는 곳입니다. 그 오르막길에 얼마나 많은 땀과 눈물이 배어 있겠습니까? 뒤를 돌아보면 올라왔던 길이 보이는 곳이 정상입니다. 그간의 수고에 대한 달콤한 보상을 만끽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앞을 내다보면 내려가야 할 길이 보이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정점에 도달했다는 것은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열망하던 자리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곳에는 찬란함과 허무가 동시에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과만큼이나 공허하고 높을수록 불안합니다. 그곳에서 내려오는 길에는 두 갈래가 있습니다. 착륙과 추락입니다. 솔로몬은 어느 길로 내려왔을까요? 착륙보다는 추락에 가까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정점에 설 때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정점에 다다르면 이상하게도 그 순간 또 다른 고점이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멈추어야 할 때인데 더 높은 곳이 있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과연 그 고점이 실재하는 곳이겠습니까? 욕망이 만들어낸 착시입니다. 그 신기루에 매달려 발을 헛디디는 순간 인생은 추락하는 것입니다. 착륙은 출발할 때부터 계산되어 있어야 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칠 년 풍년 동안 칠 년 흉년을 대비했습니다. 그는 풍년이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풍년의 시작부터 기억했습니다. 오르막길에서 이미 내리막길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오르막에서 내리막을 예상하고 풍족할 때는 부족할 때를 대비하며 은혜가 넘칠 때 고난을 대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대비이지 대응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때 가서 대응할 생각을 하지만 어쩌면 그것은 교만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독수리가 날개를 치듯 비상하는 인생을 꿈꿉니다. 땅을 박차고 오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박찬 그 땅으로 다시 내려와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흙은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잊으면 추락이고 기억하면 착륙입니다. 성경은 멋진 비상보다 더 멋진 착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잠깐 묵상이었습니다.